밤하늘을 바라보다가 유성처럼 떨어지는 별을 어떻게 했을까요? 올커니 떨어지는 별을 보고 가슴속에 소원을 빌면 영화처럼 현실이 된다는 얘기. 예쁜 여자 쟁과 빨간 차도 갖고 싶었지만 너무나 원했던 것은 안 웃어 모를 거야. 덕주 한번 날 수 있다면 내 평생 단 한 번만이라도 얼마나 짜릿한 기분 나일까. 아야 주문을 외워보자. 내려와라 윤석열, 내려와라 윤석열. 주문을 외워보자. Oh yeah. 내려와라 윤석열, 내려와라, 내려와라. 탄핵, 탄핵, 탄핵. 예쁜 여자 쟁과 빨간 차도 갖고 싶었지만 너무나 원했던 것은 그 누구도 모를 거야. 윤석열 탄핵할 수 있다면 내 평생 단 한 번만이라도 얼마나 멋질까. 하늘을 날듯이 주를 외워보자. 자, 아까 한 대로 주문을 외워보자. Oh yeah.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많이 오셨네요. 뒤에까지 꽉 차시고 정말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저는 탄핵 집회 전문 가수 이승환입니다. <laughs> 예, 2016년에 그 박근혜 퇴진 집회, 그리고 2019년 검찰개혁 조국 수호 집회 이후로 제가 사실 다시는 이런 집회 무대에 안 설 줄 알았는데 또다시 이런 무대 노구를 이끌고 거동이 불편한 채로 오게 되어 심히 유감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 무대에 또 서게 된 건 제 나이쯤 되는 사람들 중에 제대로 정신이 박힌 사람이라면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 되는 것보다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제가 막상 이 무대에 올라와 보니 꽤 춥습니다. 예, 이 보컬리스트한테 아주 쥐약인 날씨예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영원히 이런 집회 무대에 서지 않아도 되는, 그리고 제 피 같은 돈을 더 이상 기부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 그런 나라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제가 사실 멘트를 여러분들 질서 혹시라도 좀 혼란스러울까봐 그런 멘트를 준비해 왔었는데, 지금 그 국민의힘에서는 그 질서 있는 퇴진이라는 말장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막 자기들끼리 너무 무질서해. 예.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굉장히 질서 있는 시위가 뭔지 보여주는 그런 성숙한 시민 의식 보여주는, 예, 그런 모습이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그 모습 그대로 계셔서, 예, 정말 놀랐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어저께 윤석열 담화 보시고 많이들 힘드셨죠? <laughs> 네. 그렇죠. 아, 진짜 입벌구야. 어떻게 된 게. 어떻게 거짓말을 그렇게 잘해. 와, 내가 어제 들었는데 조사하고 부사 빼고 다 거짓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계속 국민들한테 시비를 걸고 계십니다. 아, 걸고 계십니다? 이거 좀 이상하다. 예, 내가 이렇게 존칭을 쓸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나랑 나이도 5살 차이밖에 안 나고. <laughs> 자, 자. 예, 그리고 게다가 이게 오늘 또 그 김어준 씨의 어떤 폭로로 인해서 진짜 전 사람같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짐승한테도 미안하고 김건희 씨가 맨날 그 오빠가 맨날 방구나 뿡뿡 낀다고 그러니까 오늘 그냥 제가 윤석열이라고 안 하고 그냥 윤방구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 야, 잠깐만. 예. 자, 하여튼 뭐 제가 이게 다시 하자. 자, 넘어가. 자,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윤방구의 말에 반하는 사람들을 그 윤방구는 계속 반국가 세력이라고 몰아세웠잖아요. 예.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반국가 세력 맞죠? 아, 이렇게 순둥순둥한 사람들이 반국가 <laughs> 세력이라고? 야, 되게 진짜 사람 볼 줄 모르는 사람이네. 아, 사람 볼 줄 모르는 윤방구네. <laughs> 자, 그 윤방구가 그 종북 세력 척결을 해야 한다면서 계엄령을 발령했죠. 사실 저의 오늘 변명? 뭔가 이게 핑계? 이런 걸 좀 얘기해 드리자면, 전 그쪽 분들한테 제일 악질적인 종북 빨갱이 가수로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근데 제 출신을 말씀드리면 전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에서 학교를 나왔고, 그 다음 대구에서도 학교를 나왔고, 그 다음에 강남 8학군 출신이에요. 제가 <laughs> 예, 저 완전 보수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이에요. 이런 제가 오죽했으면 이러겠어요. 저 공산당 진짜 싫어하거든요. 저 자본주의 민주주의 신봉자, 자본주의 노예야 나는. 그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특히 자본주의에 특화된 직업 아니겠습니까? 직업군이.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체제 경쟁은 예전에 끝났어요. 예. 근데 왜 아직도 쌍팔년도 소리를 하고 계신지 정말 답답하게 이를 데 없는 윤방구. <laughs> 자, 윤방구 술 좀 그만 먹어 지금 제발. 네. 자, 뭐 사실 여기 있는 분들도 다 자본주의의 고인물들 아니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정말 속상합니다. 이런 분들한테 그런 말을 했다는 게. 자, 이젠 안 통하고 안 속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또 그 국힘 친윤계 의원들께서는 오죽했으면 계엄을 했겠냐고 또 그런 시덥잖은 말씀들을 하시는데, 일본이 오죽했으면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었겠냐는 사람들이니까 정말 어련하시겠냐마는, 우리는 오죽하면 이 차가운 아스팔트에서 이러고 있겠어요. 예? 그분들은 근데 이런 마음을 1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게 공감력 능력 제로인 분들인 것 같고, 저희 지금 이 그 밴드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기타 치는 친구는 기타 줄이 막 손가락을 막 타고 들어갑니다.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그래서 우리 지금 죽을 맛이고 내일은 무조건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안 하고. 추워요. 춥다고!
자, 다음 곡은 물어본다는 곡을 할 텐데, 제가 잊지 마요. 가오가 육체를 지배한다는 말을 직접 한번 실험해보고 싶어서 탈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가오가 육체를 지배할지. 가자.